악궁확장 하는 거가 좀 힘들어요. 그거는 나사 같은 것도 한 4개 심어야 되고 입천장에 장치도 좀 헤비한 장치가 들어가서 이물감도 있고 그 과정이 사실 힘든 건 사실인데, 질문하신 분의 가정처럼 똑같은 결과를 혹시라도 얻을 수 있다 하면은 그래도 힘들어도 잠깐 참고 치아 4개를 세이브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뭐 이렇게 글로만 봤을 때는 상태를 잘 몰라서 알기가 좀 힘들지만 발치가 무조건 미용적으로 좋아진다 이거를 개런티할 수는 없어요. 그거는 발치해서 좋아지시는 분들이 발치를 하는 거고, 발치했을 때 뭔가 너무 들어가서 옹니처럼, 아니면 나이 들어 보이게, 뭐 아니면은 입술이 너무 얇아지고, 아니면 인중이 길어지고, 아니면 볼살이 빠지고, 여러 가지 측면을 봤을 때 발치가 더 안 좋으실 것 같은 분들은 안 하는 게 나을 수 있죠. 그러니까 이제 꼭 발치가 얼굴 미용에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정도에 따라서 이제 결정하시면 되겠지만, 덧니 하나만 해결하면 된다 하면은 꼭 발치 안 하셔도 치아가 고르게 되는 정도 선에서 마무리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이제 제가 얼굴은 못 봤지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미세한 돌출감 때문에 발치를 해야 되는지 부분은 정말 얼마나 미세한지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확답을 드리긴 어렵지만, 여기서 이제 웃을 때 잇몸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리면, 웃을 때 잇몸이 보이는 거는 교정으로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해요. 근데 그거는 발치를 하든 안 하든 가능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거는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, 위에 있는 치아를 위로 올려가지고 교정으로 위로 올릴 수가 있는데, 앞니 쪽을 위로 올리게 되면은 치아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치아 따라서 잇몸도 조금은 올라가게 돼요. 근데 치아가 예를 들면 10 정도 올라갔다 그러면 잇몸은 10까지 올라가지 않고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충 3에서 5 정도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보면 치아 입장에서는 이만큼 올라가는데 잇몸은 그거보다는 조금 올라가기 때문에 치아가 잇몸에 파묻히면서 조금 짧아지는 것처럼 그런 모습이 보이게 돼요. 그러면은 그 짧아진 만큼에 끝나고 잇몸 성형이라고 해서 잇몸을 레이저로 간단히 잘라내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치아를 위로 올려서 잇몸이 올라가는 거, 그 양 플러스 잇몸 성형으로 잘라내서 치아를 정상 사이즈로 회복하는 거, 이거 두 가지를 이제 병행해서 한다면 잇몸이 덜 보이게 하는 것도 상당히 개선을 얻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꼭 발치 비발치하고 관련된 부분은 아닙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거대로 진행을 하시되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전혀 상관이 없습니다, 그거는. 그래서 예를 들면 이를 다 빼고 교정장치를 붙여도 되고요. 교정장치를 붙이면서 이를 빼도 되고, 그거는 결과에 상관이 있는 거는 아닌데요. 근데 저희 병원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위에 교정기를 붙이면서 두 개를 빼고 아래 교정기를 붙이면서 두 개를 빼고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해요. 근데 만약에 발치를 다 하고 교정기를 붙인다 하면은 치아를 네 개를 한꺼번에 뺄 수는 없거든요. 보통 두 개 두 개 나눠서 빼기 때문에 두 개 빼러 한번 오고 또 두 개 빼러 한번 오고, 교정장치를 붙이러 한번 오고, 붙이는 것도 나눠서 붙이면은 위에 붙이고 아래 붙이고 하면은 네 번을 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즘에 다들 바쁘니까 시간을 좀 세이브하고자 위에를 붙이면서 두 개 빼고 아래를 붙이면서 두 개 빼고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하는 거지, 이게 어떤 결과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돌출을 해소하려고 하는데 돌출을 해소하려고 교정을 시작하면 바로 집어넣는 게 아니고 한 몇 개월이라도 조금 고르게 하는 작업을 한 다음에 집어넣거든요. 근데 이제 고르게 하는 작업을 하는 동안에 안 빼고 있다가 집어넣기 시작할 때쯤 이를 빼고 집어넣으면은 쑥쑥 잘 들어가요. 이가 또 잘 움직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케이스에 따라서는 교정하고 한 2, 3개월 후에 빼는 것도 그렇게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신데, 이것도 결과의 차이가 있는 건 아니죠. 결과의 차이는 아니고 단지 시간에 조금 더 세이브할 수 있는 부분은 있을 수도 있겠어요. 이제 그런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잖아요. 근데 그 댓글들은 다 영상 속에서 설명하셨던 원장님들이 직접 답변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편하게 댓글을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